치킨 프랜차이즈 자담치킨이 특정 가맹점을 상대로 가맹계약 해지를 압박하고 있다. 점주가 매장 전광판에 이재명 대통령 당선이라는 문구를 띄운 뒤 벌어진 일이다. 자담치킨 본사는 지난 구일 이 차 시정요구서를 보내왔는데 수십 건의 민원이 접수됐고 브랜드 명성과 타 가맹점 영업에 악영향을 줬다며 가맹계약 즉시 해지를 경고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 가맹점은 앞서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인용에 피청구인 윤석열을 파면한다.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라는 문구를 게시해 본사로부터 일 차 경고를 받았었다고. 점주는 특정 정당이나 정치인을 옹호한 게 아니라 단순한 사실 표현일 뿐이라며 표현의 자유를 이유로 계약을 해지할 법적 근거가 없다고 반발하고 있다. 전문가들 역시 본사의 조치가 가맹사업법상 요건을 충족하지 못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본다. 특히 브랜드 훼손 조항은 이천이십 년 시행령 개정으로 삭제됐기 때문에 정치적 표현을 제한할 법적 근거 자체가 없다는 분석이 나온다. 한편 자담치킨 고객 게시판에는 본사 조치를 비판하는 소비자 항의가 잇따르고 있다. 게시글 대부분은 비밀글로 표시되지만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내란가담치킨 등 본사를 겨냥한 비판 여론이 확산되는 분위기다.